뭐 제가 잘했다고 백승을 할 수 있는 건 뭐 절대로 아니죠. 선수들도 그렇고 저희 코칭 스태프도 그렇고 다 뒤에서 잘 저를 보좌를 잘 해줬기 때문에 지금 백승을 한 것 같아요. 조금 더 발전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. 선수들한테 너무 고맙고 코칭 스태프도 너무 고맙고 그걸 어떻게 좀 보답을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좀 더 좋은 성적으로 더, 더 나은 게임력으로 선수들이나 팬들이나 코칭 스태프한테 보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어, 전경기 이어서 구십구 승인 거 알고 있었는데 오늘 그래서 <laughs> 전자랜드랑 하다 보니까 좀 자신감을 갖고 좀 플레이하려고 기분 좋은 승리를 이제 만들어, 만들어 드리고 싶었는데 백 승 하신 거 축하드리고 어, 이백 승, 삼백 승 어, 계속 쭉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